조리원에 들고 갈 저의 짐이고, 이제 이거는 오늘 유도분만을 한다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짐을 이렇게 챙겨봤습니다. 마지막 나의 배. 이제 방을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코를 타고 병원으로 가봅니다. 떨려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떨려?
무서워요.
땅을 보고 있고 등 쪽이 이쪽으로 있거든요. 오른쪽, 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크게 관계는 없는데.
이제 저희가 검사를 잡았고 2시에 입원을 할 거라서 마지막 만찬 육아네.
매운 거 먹어요.
<laughs> 잘 먹고 힘쓰고 올게요. 이제 밥 먹고 입원 수속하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요.
먹어봤어요.
앉아.
걸. 완전
배 아파. 벌써부터 어떡해.
참아야 돼.
아, 어떡하지?
배 아파? 나는 뭐 하는 거야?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지금은 오후 3시 20분. 관장을 다 하고 촉진제를 맞고 있습니다. 아파 죽을 뻔했어요. 오늘은 7월 18일 3시 51분. 저는 아마 튼튼이는 7월 19일생이 될 것 같아요. 너무 무섭고 설레고 미칠 것 같습니다. 안녕. 지금은 4시 2분이고 내진을 했습니다. 자궁문 1cm 열렸대요. 1cm뿐이 안 열렸는데 이렇게 아픈 것이란가요?
이렇게 팔 팡 이렇게 하는 거 뭐야? 어?
그건 모르겠어.
울었어? 왜 울었어?
아파.
뭐 했는데?
척추에 주사 맞았어.
척추에 주사 맞았어?
너무 힘들어요.
아픈가요?
네.
근데 이건 10%밖에 안 된대요. 아직 90%가 남았대요.
엄마는 대단한 것 같아.
그래, 부모님은 대단한 거지. 무통 때문에?
주사까지 들어가면 무통 있는 거 아니야? 시술하는 거잖아.
그 주사 그거를 넣어놓구나. 그건 좀 아프겠다. 그건 좀 불편하겠다. 자궁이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 응?
지금은 8시, 저녁 8시고 이거 먹고 내일 새벽에 다시 촉진제를 맞기로 했습니다. 예. 이제 양치하고 오빠는 집에 갈 예정이에요. 내일 튼튼이 만납시다. 갈게. 정말 못생겼군요. 잘 가.
내가 한 20분 빨리 올게.
안녕.
새벽 4시 반. 다시 태동 검사를 하고 있어요.
8시 28분. 5시부터 촉진제를 맞고 열심히 분만을 위해 달리는 중. 아파? 손잡으세요. 힘주고, 힘주고. 2, 3, 4, 5, 6, 7, 8, 9, 10. 크게 들이마시고, 크게 들이마시고 쉬어. 해. 됐어. 크게 들이마시고, 힘주고. 1, 2, 3, 4, 5, 6, 7, 8, 9, 10.
어머니 성함 손나은님, 아버님 성함 최민구님.
네네.
아기는 2024년 7월 19일 우리 13시 13분 태어난 우리 아들이고요. 우리 아들 머리부터 같이 볼게요. 응, 꽂아 놓아줘. 이모 놓아줘. 놓아줘.
어, 그래. 애기 태명이 튼튼이죠?
튼튼이.
우리 아기 이렇게 길쭉하게 솟은 거는 주형이라고 하고 엄마 골반 내 사이에 껴있거나 하면은 이렇게 완전 둥근 모양이 아니고 살짝
네. 네.
우리 올라갈 준비합시다.
넷, 다섯 개.
나 사랑해.
하나, 둘, 셋, 넷.
몸무게가 좀 많았어. 몸무게가 3.46kg.
넷. 우리 등도 같이 볼게요.
응.
잘생겼어.
맞지?
엉덩이 쪽에 몽고반점 있는 거 같이 보시면서 지금
안아줘.
우리 아들.